안녕하십니까? Loving Time 새벽을 여는 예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의 예수 묵상 범위는 출애굽기 28장 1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하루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영적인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네게로 나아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너는 무릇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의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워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불러 그들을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시고 그 직분에 맞는 거룩한 옷을 짓도록 하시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 직분이란 무엇일까요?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인류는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단절된 관계의 회복을 위하여 대속제물로 제사를 드림으로 죄인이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길을 마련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은 이 제사일을 담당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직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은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하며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라고 말하며 우리가 바로 제사장들임을 또한 이야기하며 이 구약시대의 제사장의 직분을 예수님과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구약의 제사장을 바라본다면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신지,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표상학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사장들이 입는 의복도 바로 우리들에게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제사장의 의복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입는 옷 중에 겉으로 드러난 옷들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속옷이 있는데 이것은 하얀 세마포 옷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옷과 같습니다. 그리고 둘째, 겉옷의 밑에는 석류와 금방울이 달려있고, 그리고 셋째, 겉옷과 에봇 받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넷째, 제사장의 옷 중에 정말로 중요한 것인 에봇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에봇을 묶어주는 에봇띠가 있고, 그리고 여섯째, 그 에봇 위에는 흉패가 있고, 그 흉패 위에는 세 개씩 네 줄로 12보석이 있는데 각 보석마다 이스라엘 12지파의 이름이 쓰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곱째, 에봇 어깨바지가 있고, 그리고 여덟째, 에봇 어깨바지 위에는 호마노, 곧 기념보석이 있는데 이 위에는 이스라엘의 12 아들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째, 제사장이 쓰는 관이 있고, 마지막 열째, 제사장의 이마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여진 금패가 붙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는 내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보면 우리는 먼저 이러한 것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아론은 스스로 영화롭고 아름답게 될 수 없다. 그가 거룩한 옷을 입을 때만 영화롭고 아름답게 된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들이 경험하는 칭의의 경험은 단순히 우리가 의롭고 거룩하다는 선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성화되게 하고 우리의 삶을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며 그 의의 옷을 입는 것 자체가 영화롭고 아름다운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위해 이러한 거룩한 옷이 필수인 것처럼 이러한 옷을 입는 자만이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할 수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은 바로 오늘 우리가 그러한 택함을 입은 제사장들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는 이 제사장 직분에 맞는 거룩한 옷을 입고 영화롭고 아름답게 되었는가? 오늘 나의 품성은 제사장 직분에 맞는 영화롭고 아름다운 품성을 나타내고 있는가?
그렇다면 우리는 이 거룩한 옷을 어떻게 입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출애굽기 28장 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마음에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이 거룩한 옷을 짓도록 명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이 옷은 아무나 만들어 입는 옷이 아닌 것입니다. 이 옷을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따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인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이 거룩한 옷을 지어줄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는 누구입니까? 이사야 11장 1절로 2절 말씀은 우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즉 오늘 우리에게 이 거룩한 제사장의 옷을 지어주시고 우리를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실 분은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거룩한 의의 옷을 지어주시고 우리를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시는 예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출애굽기 28장 5절로 6절 말씀은 그들이 쓸 것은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이니라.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라고 말씀하며 이 제사장이 입는 옷 중에 에봇을 만든 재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금실, 청색, 자색, 홍색실과 가늘게 꼰 베실은 성소의 덮개와 휘장을 만들 때 쓰인 재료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사장으로 옷 입는다는 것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제사장의 역할을 한다는 것은 무엇을 하는 것이냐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그리스도와 같은 삶을 살며 그리스도와 같은 영화롭고 아름다운 품성을 나타내는 삶을 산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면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어떠한 품성을 가지고 계십니까? 제사장으로서 어떠한 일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특별히 강조하고 있는 제사장의 의복 중 먼저 에봇을 살펴보면 이 옷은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옷을 만드는데 금실이 추가되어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지신 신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성으로서는 사람을 붙드시고 신성으로서는 하나님을 붙드셔서 사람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가 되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흉패를 보면 이곳에는 12보석과 각 보석에 12지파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8장 16절에 의하면 이 흉패의 모양은 네모 반듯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21장 16절에 보면 하늘 예루살렘도 이렇게 네모 반듯하다고 말하며 계속해서 19절로 20절은 하늘 예루살렘의 12기초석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이렇게 보석과 같이 아끼시며 당신의 백성들을 가슴에 품고 하늘에서 중보하고 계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를 저 영원한 하늘에 데려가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호마노, 곧 기념보석을 보면 거기에도 이스라엘의 12아들들의 이름이 기록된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호마노는 금테로 둘려져 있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마노는 창세기 2장 12절에 보면 에덴 동산에 있는 대표적인 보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제사장의 어깨에 올려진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와 우리의 모든 짐을 당신의 어깨에 지었음을 나타냅니다. 바로 우리를 회복된 에덴에 데려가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46장 3절로 4절 말씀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께 보석과 같은 존재임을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자신의 가슴에 품으셨음을 알고 또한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업어주시는 분이심에 대하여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그렇게 따뜻하시고 인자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하늘에서 중보하시는 대제사장이 되심을 감사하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제사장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옆에 있는 성도들을 정말로 보석과 같이 귀하게 여기고 그들과 함께 하늘에 가고 그들을 하늘로 인도하기 위하여 그들을 나의 가슴에 품고 그들을 안고 업으며 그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경험이 우리들의 경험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의의 태양으로부터 밝은 빛을 받아서 우리의 착한 행실로서 결코 단속적인 것이 아니고 결코 희미해지지도 않는 분명하고 확실한 빛을 다른 사람들에게 비추어야 한다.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하늘로 인도하기 위하여 적극적인 감화를 끼치고 있지 않은 한 우리가 그들에게 해를 끼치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신할 수 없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나의 증인이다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애의 모든 행동으로서 우리는 우리의 행동이 구속주의 나라의 유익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인지 물어봐야 한다. 만일 그대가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제자일 것 같으면 그대는 그대의 육신적 감정에 아무리 괴로운 일일지라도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는 길을 택하게 될 것이다. 교회 증언 5권 367페이지의 말씀입니다. 이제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나는 우리를 하늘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가슴에 품고 업고 안아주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하늘 대제사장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대하여 감사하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예수님께서 입혀주시는 거룩한 옷을 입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을 선전하는 역할을 온전히 행하고 있습니까? 오늘 나는 예수님과 같이 성도들을 보석과 같이 귀히 여기며 그들을 하늘로 인도하기 위하여 가슴에 품고 업고 안으며 그들을 위해 중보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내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하늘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가슴에 품고 업고 안아주시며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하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마련하신 거룩한 옷을 입히시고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의 거룩한 성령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가 주님을 닮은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도들을 보석과 같이 귀히 여기며 그들을 하늘로 인도하기 위하여 가슴에 품고 업고 안으며 그들을 위해 중보하는 경험을 온전히 우리들이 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